와우, 판초로 더블 kill. 얘 어딨냐? 뭐 한 명 바로 자르려고 그랬는데. 뭐지? 얘 집안에서 지금 틀어박혀서 지금 안 나오는 거야 뭐야? 뭐야, 나 자르려고 그랬는데 뭐지? 진짜? 이거 앞집에 있는 거 확인했는데? 왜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? 야, 얘 집안에 있다, 아직도. 집안에 아직도 있네, 2층에. 확인. 저기 있다. 조금만 더 모습 나타나라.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. 아이, 저기 있는데. 조금만 더 모습 보이지? 탄창 없다, 씨. 야, 망했다. 탄창 없다. 탄창, 탄창, 7탄, 7탄, 7탄. 오, C4가 나오네? 일단 요거로 갈아 껴졌다.